고 조성민이 사망 이후 고 최진실의 두 자녀에게 상속된 부동산을 놓고 유족 간 재산권 분쟁이 발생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. 사일 한 매체에 따르면 지난해 칠월 고 최진실의 모친이자 환희, 준희 양의 후견인인 정옥순 씨는 경기도 남양주 소재 땅과 삼 층짜리 건물에 대한 재산권 행사를 위한 소송을 제기했다. 이 건물에는 고 조성민의 아버지 조모 씨가 살고 있다. 경기도 남양주 소재의 땅과 삼 층짜리 건물인 이 부동산은 고 조성민 소유로 최진실과 결혼 전부터 그의 부모님이 이십여 년 이상 거주해왔으나 조성민 사후 두 자녀에게 상속될 명에 이전된 것으로 알려졌다. 하지만 이 건물의 임대료, 세금 등 처리 문제로 정씨 측과 갈등을 빚어온 것으로 전해졌다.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지난해 시월 정씨가 조씨를 상대로 낸 퇴거 및 건물 인도 명령 소송에서 정씨의 손을 들어줬다. 재판부는 조씨가 법적 권리자인 정옥숙 씨에게 부동산을 돌려주고 퇴거하라고 판결하면서 다만 조주영 씨 부부는 건물이 팔릴 때까지 거주하고 부동산 매매 후에는 그동안의 점유권을 인정해 이억 오천만 원을 보상할 것을 결정했다. 고 최진실 매니저 박 씨가 숨진 채 발견됐다. 고 최진실 매니저 박 씨는 이십육일 오후 서울 강남구 역삼동 인근의 한 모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. 경찰은 현장에서 신경안정제와 수면제 빈 봉지 등이 발견된 점을 미뤄 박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. 이와 관련해 고 최진실 매니저 박 씨의 유족은 경찰에 오래전부터 박 씨가 우울증 약을 복용해왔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. 또 박 씨가 세상을 떠나기 몇 달 전부터 생활고에 시달려왔다고. 경찰은 이런 정황들을 바탕으로 고 최진실 매니저 박 씨가 우울증을 앓다가 끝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인을 조사하고 있다. 고 최진실 매니저 박 씨는 지난 이천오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고 최진실의 마지막 매니저로 일했으며 지난해까지 동종업계에서 활동해왔다가 그만둔 것으로 전해졌다. 일각에서는 고 최진실 매니저 박 씨의 죽음이 최진실 씨의 죽음에서 시작된 베르테르 효과가 아닌지 우려하고 있다. 베르테르 효과란 유명인이나 역할 모델로 삼던 사람이 자살할 경우 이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자살을 시도하는 현상을 말한다. 고 최진실 매니저 사망 소식에 누리꾼들은 고 최진실 매니저 사망, 안타깝다. 고 최진실 매니저 자살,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고 최진실 매니저 사망, 베르테르 효과 맞나봐 등의 반응을 보였다. 래퍼 스윙스가 과거 고 최진실에 대해 쓴 가사가 고인의 자녀들에게 여전히 상처가 되고 있어 논란이 지속되고 있다. 최근 최진실의 딸 최준희는 고인이 된 모친 최진실과 자신, 오빠가 언급된 스윙스 가사에 대해 에스엔에스 게시물 댓글을 통해 죄송합니다만 예전의 일을 들추는 게 잘못된 건 알지만 상처를 짊어지고 가야 하는 것은 저와 오빠다. 다 과거인데 왜 그러시냐는 말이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간다. 저 스윙스 때문에 고등 래퍼도 안 보고 웬만한 랩 분야는 잘 안 본다. 예전 일이라도 화나는 건 여전하고 상처받는 건 여전하다고 심경을 밝혔다. 지난 이천십 년 스윙스는 래퍼 비즈니즈의 곡 불편한 진실에 피처링으로 참여했다. 당시 곡에서 스윙스는 불편한 진실? 너흰 환희와 준이 진실이 없어 그냥 너희들 뿐임이라는 내용의 가사가 실려 논란이 됐다. 이후 스윙스는 며칠 전 래퍼 비즈니즈의 앨범이 발매되었고 앨범의 수록곡 중 한 곡에 제가 참여하게 되었다. 제가 쓴 가사의 표현 중 고인과 유가족이 실명으로 언급이 되었는데 유가족의 심정을 잘 헤아리지 못하고 본의 아니게 상처를 입히게 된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한다라며 고인과 유가족을 욕보이거나 마음의 상처를 줄 의도는 전혀 없었음을 말씀드리고 싶다. 평소에 저희 표현들이 중의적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은데 제목과 다른 문맥을 고려하여 가사를 쓰다 보니 큰 실수를 저질렀다. 문제가 된 부분은 제가 가사상으로 비판하는 대상에 대하여 거짓이 가득하다는 의미를 강조하려는 의도에서 사용한 표현이었다고 해명했다. 고 최진실의 전 매니저 박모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고가 발생했다. 이십칠 일 경찰에 따르면 박 씨는 지난 이십육 일 오후 서울 강남구 인근의 한 여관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. 이어 경찰은 현장에서 수면제와 신경안정제 등이 발견된 것으로 미뤄 박 씨가 수면제를 다량으로 복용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덧붙였다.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고 최진실의 유족 중 한 사람은 다수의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박 씨의 자살 소식에 충격을 받았다. 고마웠던 인연을 이렇게 끊다니라며 말을 잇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다. 경찰 관계자는 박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인다며 자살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 주변 정황 등을 파악 중이다. 유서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다. 특히 경찰에서 숨진 박 씨의 유족들은 오래전부터 우울증 약을 먹어왔으며 지난해 연예인 매니저를 관두고 특별히 일을 하진 않았다고 전했다. 한편 고인은 지난 이천팔 년 세상을 떠난 고 최진실의 곁을 마지막까지 지킨 사람으로 최진실의 사망 이후에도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종사해왔던 것으로 전해졌다.